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주 진북동 카센터 스타카클리닉입니다. 네, 오늘은 삼성자동차 SM5 어, 머플러 벨로우즈 파손으로 인한 어, 소음 때문에 이렇게 방문해 주셨고요. 네, 벨로우즈를 점검해 보니 어, 이렇게 앞쪽이 아예 파손이 돼서 어, 튀어나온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파손이 돼서 소음이 발생한 벨로우즈를 어, 잘라내고 어, 여기에 신품 벨로우즈를 장착해서 어, 알곤 용접으로 해서 이렇게 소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벨로우즈 신품을 어, 용접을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네, 전주 카센터 스타카 클리닉은 어, 머플러 소음 및 어, 하체 소음 수리, 휠 얼라이먼트, 디스크 연마 등 어, 각종 정비를 어, 다 어, 이렇게 멀티로 하고 있습니다. 어, 믿고 방문해 주시면 꼼꼼한 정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감사합니다.